오늘 아침 두꺼운 옷 입고 나가야 할 만큼 쌀쌀했는데요. 내일 아침 기온은 내륙에서 십 도 이하로 떨어지고 바람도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가 더욱 낮겠습니다. 또 대부분 지역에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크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강원 내륙과 산지에는 서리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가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차차 받아 전국이 대체로 흐리다 서울, 경기도와 강원도는 오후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칠에서 십사 도로 내륙을 중심으로 십 도 이하로 떨어져 매우 쌀쌀하겠습니다. 옷차림에 신경 써주셔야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십오에서 이십삼 도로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 이상 크겠습니다. 한편 내일까지 서해안과 제주도에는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고요. 그 밖의 지역에서도 약간 강하게 부는 곳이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들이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대기가 건조하겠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사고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요. 모레는 다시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남하하면서 아침 기온이 오 도 이하로 떨어져 쌀쌀하겠습니다. 일교차가 큰 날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온 변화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옷차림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